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생명이 있는 복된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소망이 있는 행복한 아침입니다. 이 아침에 우리의 영혼이 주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은혜가 있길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분주한 일상 속에서 또 피곤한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이 우리에게 임하셨는데 오늘 말씀의 근원이신 주님과 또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행복하고 주님의 말씀 가운데 풍성한 하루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창세기 8장 말씀 우리가 함께 먼저 한 장을 읽고 그리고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바람을 땅 위에 불게 하심에 물이 줄어들었고 깊음의 샘과 하늘의 창문이 닫히고 하늘에서 비가 그침에 물이 땅에서 물러가고 점점 물러가서 150일 후에 줄어들고 일곱째 달 곧 그달 11일 날에 방주가 아라랏산에 머물렀으며 물이 점점 줄어들어 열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산들의 봉우리가 보였더라. 40일을 지나서 노아가 그 방주에 낸 창문을 열고 까마귀를 내놓음에 까마귀가 물이 땅에서 마르기까지 날아 왕래하였더라. 그가 또 비둘기를 내놓아 지면에서 물이 줄었는지를 알고자 하매 온 지면에 물이 있으므로 비둘기가 발붙일 곳을 찾지 못하고 방주로 돌아와 그에게로 오는지라. 그가 손을 내밀어 방주 안 자기에게로 받아들이고 또 7일을 기다려 다시 비둘기를 방주에서 내놓음에 저녁 때에 비둘기가 그에게로 돌아왔는데 그 입에 감람나무 새 잎사귀가 있는지라. 이에 노아가 땅에 물이 줄어든 줄을 알았으며 또 7일을 기다려 비둘기를 내놓음에 다시는 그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601년 첫째 달 곧 그달 초하룻날에 땅 위에서 물이 거친지라. 노아가 방주 뚜껑을 제치고 본즉 지면에서 물이 거쳤더니 둘째 달 21의 날에 땅이 말랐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아내와 네 아들들과 네 며느리들과 함께 방주에서 나오고 너와 함께한 모든 혈육 있는 생물 곧 새와 가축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 이끌어내라. 이것들이 땅에서 생육하고 땅에서 번성하리라 하시매 노아가 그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 며느리들과 함께 나왔고 땅 위의 동물 곧 모든 짐승과 모든 기는 것과 모든 새도 그 종류대로 방주에서 나왔더라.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오늘 벌써 한 주간의 수요일입니다. 시간이 참 금방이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리조트가 조금 조명이 이렇게 밝지가 않아서 제가 화면에 좀 많이 어둡게 나오고 또 앞에 노트북 불빛이 안경 앞에 막 이렇게 비쳐서 좀 환경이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laughs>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 그 말씀으로 귀하게 묵상하는 복된 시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8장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는 원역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역사로 기록되어진 인류의 역사 이전이라고 이렇게 보여지기도 하는데요. 그중에 이제 노아 이야기 6장부터 해서 오늘 8장을 나눕니다. 세상을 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홍수 심판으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 방주로 들어갔죠. 그리고 비가 내림으로 40일을 내렸어요. 세상 물로 가득 찼는데 오늘 성경 7장부터 정리를 좀 해보면 노아의 나이가 600세 둘째 달 11일 날에 홍수가 시작되어집니다. 40일 비 내렸고 또 150일 넘쳤고 또 물이 150일 동안 세상 가운데에서 줄어들었고 또 노아가 601세 되던 해 첫째 달 초하루, 오늘 성경에는 601세 되던 해 첫째 달 초하루에 물이 걷혔다. 그리고 성경에는 둘째 달 21의 날 땅이 말랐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11의 날, 601세 되던 해 둘째 달 21의 날. 그래서 시기적으로 보면 1년 하고 10일 정도가 노아가 방주의 안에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노아의 가족들이 방주에서 나오게 될 때 땅에 물이 말랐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까마귀와 비둘기를 확인하는데요. 까마귀를 내보내니까, 날려보내니까 다시 돌아옵니다. 비둘기를 날려보내니까 다시 돌아옵니다. 세 번째 비둘기를 날려보내니까 감람나무 새 잎사귀를 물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비둘기를 다시 내보낼 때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는 것을 보고 땅이 말랐음을 알고 하나님의 명령하심 가운데 이제 방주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오늘 8장에 기록이 되어집니다. 어쨌든 홍수가 시작되어지고 1년 10일 만에 물이 빠지고 배가 가라앉고 또 나오게 될 때, 방주에서 나오게 될 때 그 배는 오늘 성경 보면 4절에 보면 아라랏산에 머물렀다라고 표현이 되어집니다. 정확하게 아라랏산이 어디다 이렇게 추정하기가 또 쉽지 않을 수 있는데, 또 재미난 이야기 가운데 하나는 이 아르메니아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르메니아 사람들은 이 창세기가 자기 땅의 역사라고 믿는다 그래요. 그래서 아르메니아의 지도에 따라서 에덴 동산도 아르메니아에 있었다. 아르메니아는 노아의 방주가 아라랏산에서부터 시작된 그런 새로운 인류의 삶이 그들의 민족의 시작이다라고 확신을 한다 그러죠. 그래서 노아의 방주의 어떤 그 조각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국보로 여기는 그런 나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창세기가 먼 나라의 먼 아주 저 먼 그냥 누군가 만들어낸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역사 속에서 그 이야기를 자기들의 민족의 역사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런 민족도 있더라는 겁니다. 오늘 저는 이 배에서의 노아와 가족들을 가끔 좀 상상을 하게 되어지는데요. 여러분, 1년을 넘는 시간 동안 이 배 안에 있었던 노아와 그 가족들 좀 많이 힘들지 않았을까? 여러분, 그런 상상 한번 안 해보십니까? 정말 힘든 시간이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어지는데요. 배에서 1년 동안 뭐 호텔도 아니고 뭐 대형 크루즈도 아니고 그 노아의 방주 거기서 1년을 산다는 게, 1년 열흘을 산다는 게 여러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동물들이 울어대고, 예, 동물들이 똥 싸고 오줌 싸고 뭐 냄새도 얼마나 났겠어요. 또 그 안에서는 그냥 뭐 놀고 먹고 뭐 하는 게 아니라 동물 먹이도 줘야 되고 뭐 쉴 틈 없이 그런 시간들을 또 보냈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 우리 성경에는 그런 내용들이 잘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냥 상상을 해보면 야, 이게 상상이 잘 안 갈 정도의 여정이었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노아가 참 대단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노아가 대단하다라고 하는 건 1년이라고 하는 그 시간을 배 안에서 잘 견뎌준 것도 대단한 거일 수 있겠고요. 근데 오늘 성경을 통해서 노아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건 뭐냐면, 오늘 성경 20절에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고 나서 제일 먼저 한 게 뭐냐는 거예요. 그의 인생의 가장 우선순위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 힘든 시간들, 그 지친 시간들 속에서 배에서 내리고 나면 조금 편안하게 휴식도 취하고 조금 편안하게 좋은 음식도 만들어 먹고 뭐 이럴 수도 있는데, 놀랍게도 노아가 방주에서 나오고 제일 먼저 한 행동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렸다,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자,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인으로 인정받은 자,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 이게 우리 창세기 6장에서 노아에 대한 평가였단 말이죠. 하나님께 은혜를 입고 의인으로 인정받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뭔가 달라도 다르구나 라고 하는 생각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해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20절 본문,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라고 기록을 합니다.
하나님은 홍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떠나 죄악 가운데 살아가는 세상을 심판하신 겁니다. 그리고 노아를 통해서 새로운 인류의 역사를 시작하려고 하신 겁니다. 여러분, 그때 노아는 제단을 쌓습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했다는 것, 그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다른 말로 한번 정의를 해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거 여호와를 위하여. 노아는 정결한 짐승과 새로 번제를 드립니다. 번제라고 하는 것은 아직 레위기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제사법을 주시기 전이지만 하나님은 노아를 통해서 번제를 드리게 하시는데 제물 전체를 불태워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그래서 대개 헌신과 감사를 상징하는 제사, 번제라고 보여집니다. 헌신의 의미가 굉장히 중요할 텐데 번제는 이렇게 자신의 삶을 구원하신 하나님, 죄악의 역사를 청산하고 새로운 인류를 시작하시려는 하나님을 위하여 번제를, 예배를 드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방주에서 나오고 노아와 그 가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그렇게 번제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 것은 여호와께 감사하기 위하여. 1년 동안 일하는 시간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그 여호와께 보답하기 위하여, 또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하여. 노아는 그렇게 여호와를 위하여 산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나 살아가던 우리들의 옛사람의 인생을 끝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 사람의 삶을 시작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와 감격을 우리는 늘 가장 우선순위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모습으로 영광 돌려야 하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예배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배하면 예배당에 나와서 앉았다 가는 것을 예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것 자체가 예배가 아니라고 하는 의미이진 않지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예배의 중요한 의미는 뭐냐면 우리에게 구별된 시간, 우리에게 구별된 공간, 때로는 내가 있는 가정, 일터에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예배의 가장 중요한 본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이 자신의 구원자, 생명 그 자체임을 인정한 거예요. 내가 1년 열흘간의 그 배를 타고 왔던 그 모든 것 가운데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셨고, 그 모든 세상에 생명 있는, 생명의 숨에 기운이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멸하실 때 오직 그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만 구원하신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이셨음을 인정하는 것이 방주에서 내리자마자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은 행위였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생명을 이 땅 가운데 허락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를 새로운 존재로 다시 창조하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의 구원자가 되었고 나의 창조주가 되어 주셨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삶과 인생 가운데 늘 동행하셔서 내 가는 인생길 홀로가 아니라 동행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여러 가지 것들을 우리가 인정하는 모습이 뭐예요? 아침에 눈을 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주일이 되면 예배를 드리고 주님 주신 물질 구별하여 십일조도 드리고 내 삶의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런 모습들로 나타나더라는 겁니다. 노아는 그런 의미에서 보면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 모든 것 가운데 생명을 유지하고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앞에 정말로 감사하고 그 여호와께 보답하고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기 위한 여호와를 위하여 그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오늘 그리고 성경은 21절에서 그의 번제를 하나님께서 향기로 받으셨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 우리의 늘 우선순위가 여호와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을 정말로 주님께서 향기로 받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광야를 정복한 영적 거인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한 목사, 한 교회에 암으로 죽어가는 한 여성을 소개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녀는 암 진단을 받았고 암 진단을 받았지만 자신이 걸을 수 있을 동안은 교회에 나올 거다라고 결단을 합니다. 그리고 그녀는 자신의 말을 지키죠. 어느 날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이 여인이 허약해진 몸으로 이 여인이 천천히 예배당 안으로 걸어 들어옵니다. 그녀의 머리카락은 거의 빠진 상태고 얼굴빛은 창백한 그런 상태입니다. 옆에 남편이 함께 예배당에 들어오는데 남편의 손에는 산소 마스크가 들려 있습니다. 남편은 그녀를 맨 뒷자리 조심스럽게 앉혔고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찬송을 부르는데 하나님께 손을 들어 찬송하자라고 하는 가사가 고백되어질 때 이 여인은 힘없이 떨리는 손을 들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손을 들고 떨리는 그 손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부릅니다. 눈을 감고 약간의 미소를 띤 채 그렇게 나지막하게 찬양을 부릅니다. 이날 이 글을 쓴 목사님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날 예배에는 두 개의 설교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내가 단상에서 전한 설교였고 다른 하나는 맨 뒷자리에 앉았던 그녀가 한마디 말도 없이 행한 설교였습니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설교 중에 그녀의 것이 더 훨씬 더 강력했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겁니다. 오늘 그 여인을 통해서 그 예배를 통해서 그 예배를 향기롭게 받으시는 주님. 하나님이 정말 얼마나 그 예배를 귀하고 향기롭게 받으셨겠냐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예배하며 그렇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향기롭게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노아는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습니다. 그분께서 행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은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이 이런 모습이면 좋겠습니다. 여호와를 위한 하루의 삶, 여호와를 위한 직장생활, 여호와를 위한 가정의 삶, 여호와를 위한 예배자, 여호와를 위한 하늘소망교회. 오늘 그런 하루하루가 되어지면 주님께서 우리의 삶을 향기로 받으시지 않을까 확신합니다. 함께 고백합시다. 따라서요. 나는 오늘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갑니다. 한 번 더 하실까요? 나는 오늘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갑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남을 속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죄짓지 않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반대의 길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어떻게 하는 것이 여호와를 위한 삶인지를 묵상하고 노아의 삶 가운데 최우선순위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거였다라고 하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선순위의 삶이 되어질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가는 예배자, 그리고 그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이 오늘 이 아침에 풍성히 묵상되어지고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통해 오늘도 향기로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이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여호와를 위하여 믿음의 거룩하고 복된 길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정말로 내 삶의 우선순위가 주님께 있게 도와주시옵시고 노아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내 삶에서 늘 주님 앞에 예배자로 서게 하시되 정말로 여호와를 위하여 살아간 오늘 하루가 주님 앞에 향기로 드려지는 복된 하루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묵상하면서 여호와를 위한 삶, 여호와께 향기로 드려지는 삶, 어떤 삶이어야 하는지를 노아를 통해서 묵상하고 오늘도 정말 향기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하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조용하게 기도하시다가 우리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